행위가 신실하고 우리의 태도가 신실하기를 원합니다. 작은 약속을 끝까지 지키는, 주님과 한 작은 약속도 끝까지 지키는 신실한 하나님의 사람들로 살아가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했습니다. 아멘. 아, 요한일서, 요한일서를 좀 읽겠습니다. 삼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입니다. 삼 장 이십일 절, 이십사 절까지 제가 읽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만일 우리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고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서 받나니 이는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고 그 앞에서 기뻐하시는 것을 행함이라. 그의 계명은 이것이니 곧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그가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서로 사랑할 것이니라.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주 안에 거하고 주는 그의 안에 거하시나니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우리가 아느니라. 아멘. 이 말씀을 가지고 이번 주일날 선포할 말씀의 핵심을 여러분에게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사랑은 명사도 형용사도 아닙니다. 동사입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해서 어쩌셨다고요? 독생자를 주셨다고요. 그건 행위입니다. 감정이 아닙니다. 그것은 아, 개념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명령하시는 사랑 역시 명사가 아닙니다. 개념이 아니고 형용사, 느낌이 아닙니다. 감정이 아닙니다. 그것은 동사입니다. 요한일서 삼 장 십팔 절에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그 사랑을 삶의 동사로 이해하고 실천할 때 두 가지 큰 은혜가 임한다고 말합니다. 첫째는 주관적 죄책감의 해결입니다. 주님께 대해, 형제에 대해 주님께 받은 사랑과 같은 종류의 사랑으로 반응하지 못해 우리의 영적인 기쁨과 평안을 목조르는 죄책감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지난주에 말씀드렸습니다. 둘째는 우리 기도 생활입니다. 기도는 하나님과의 영적 관계를 유지하는, 생명의 관계를 유지하는 크리스천의 가장 특징적이고 가장 근본적인 통로인데, 우리가 사랑할 때에 이 기도에 결정적인 차이가 온다는 것입니다. 세 가지를 말하고 있는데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은 사랑을 동사화할 때 우리는 기도의 확신을 얻게 됩니다.
요한은 하나님이 열납하시는 기도의 두 가지 조건을 그의 계명을 지키는 것과 그 앞에서 기뻐하시는 것을 행하는 것이라고 정리해 줍니다. 이것은 내가 어, 간음하지 않는 것, 뭐 도둑질하지 않는 것, 무엇을 하는가 무엇을 안 하는가 하는 어떤 행위를 말한다기보다는 내가 왜, 왜 그렇게 하고 그리고 어떻게 그것을 하느냐를 뜻합니다. 내가 왜 그렇게 말하는가? 왜 그것을 하는가? 어떻게 그것을 하는가? 예수님의 위대한 계명, 하나님을 사랑하고 형제를 사랑하는 그 예수님의 계명의 목적과 원리에 부합하다면 그 기도는 반드시 응답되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사랑을 행하면 하나님을 우리의 행위로 사랑하고 형제를 우리의 행위로 사랑한다면 그것이 바로 그의 계명을 지키고 그 앞에서 기뻐하시는 일을 행하는 기도의 두 가지 조건을 만족시킨다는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내가 기도하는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신다는 확신을 갖게 됩니다. 두 번째, 사랑을 동사화할 때 우리는 기도의 방향성을 얻게 됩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은혜를 넘치도록 받아가지고 내가 두고두고 쌓아놓고 꺼내먹을 단감처럼 꽃감처럼 내가 받아 내가 누리기 위해 내 삶에 담아두는 뚜껑이 있는 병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기도는 하나님의 은혜가 내게 유입이 되고 나를 채우고 그리고 나를 통해 이웃에게로 흘러 넘쳐가야 하는 강줄기, 파이프입니다. 우리 삶이, 우리의 영적인 삶이 사해바다처럼 침체되고 맥을 잃고 허기지는 이유는 이웃세계로 흘러가야 할 방향, 그 방향을 잃어버렸거나 출구가 막힌 우리의 기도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사랑할 때 사랑이 개념으로 명사화되거나 느낌으로 형용사화되지 아니하고 사랑이 내 실체적인 삶 속에 실행될 때에 그것은 내 사랑이 내 기도에 방향이 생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기도해 보세요. 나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보다 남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훨씬 응답 잘 됩니다. 그 이유는 뭐냐 하면 나를 위해 기도할 때 우리는 많이 정력에, 정력으로 기도하게 됩니다. 근데 남을 위해서 기도할 때는 정말 그 사람에게 중요한 게 뭔지를 진짜 기도하게 됩니다. 그래서 기도가 방향성을 얻기 때문에 기도 생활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세 번째, 사랑을 동사화할 때에 기도의 참된 축복을 누리게 됩니다. 이십사 절이죠. 사랑을 동사화하는 사람만이 자신이 주 안에 거하고 주님이 그의 안에 거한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것은 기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도의 축복은 하나님을 설득해서 내가 원하는 것을 얻어내는 데 있지 않습니다. 기도의 축복은 주님과의 더욱 깊은 관계와 교제로서의 성숙에 있습니다. 사랑을 동사화할 때에 기도가 자라고 기도가 성숙하고 기도가 권능을 발휘하고 기도가 자신과 남에게 축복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기도가 힘을, 힘을 잃는 이유, 그 기도를 해야 할 명분도, 그 기도를 해야 할 동기도, 그 이유를 주님께서 들어주셔야 할 명분도 확신이 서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의 기도와 사랑이 연결이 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연결되지 않는 기도는 이방인들의 기도와 다르지 않습니다. 신에게 많은 말을 설득을 해서 신의 마음을 움직여서 내가 원하는 것을 받아내려는 것이 기독교의 기도라면 불교도의 기도와 다르지 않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사랑을 실천할 때에 기도에 큰, 어, 기도의 큰 어, 은혜가 임해서 우리 기도 생활이 달라집니다. 메시지에 반응하기. 명사화된 사랑, 형용사화된 사랑에 익숙한 우리에게 사랑의 동사화를 요구하는 주님이십니다. 부담스럽습니다. 아, 사랑해야지. 그렇게 개념을 정리하면 아주 쉽습니다. 왜냐하면 나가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아, 참 안 됐다. 그 사람 참 안 됐네. 아이고, 어쩌나? 그건 다 형용사화로 끝난 겁니다. 그건 여러분에게도 그에게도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못합니다. 오늘 주님께서 누군가를 떠올릴 때 즉시 전화하세요. 오늘 누군가 내일은 한번 만나 점심이라도 사줘야 되겠다. 내일 그거 하세요. 사랑은 그 자리에서 행동화되어야 합니다. 예. 저는 누군가 기도를 부탁할 때에 수첩에 적어놓는 버릇보다는 그 자리에서 기도하는 버릇을 갖습니다. 바로 그 자리에서 기도해야 합니다. 이거는 충동에 따라 살라는 뜻이 아닙니다. 성령께서 사랑할, 사랑을 행동할 걸 요구할 때 그것을 이틀 연기하고 삼 일 연기하면 우리는 그 성령의 독촉을 멸시하게 됩니다. 그러면 불순종으로 끝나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기도가 잘하지 않는 것입니다. 사랑의 동사화를 통해서 얻는 첫 번째 유익은 지난번에 말씀 들은 것처럼 주관적 죄책감의 사슬에서 벗어나는 것입니다. 이 번, 관념, 생각, 느낌, 마음의 사랑이 아니라 행함과 진실함으로 사랑을 실천하는 것은 기도에 어떤 영향을 주는가? 그것이 세 가지로 말했죠. 하나님이 열납하시는 두 가지 기도의 조건, 기도에 하나님이 열납하시는 기도의 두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계명 준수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겁니다. 그것이 만나는 게 어디 있냐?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에서 사십 절에 있습니다. 내 이웃, 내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고 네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 그러므로 그 사랑이 동사화 될 때에 열납하시는 기도의 조건을 충족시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사랑해야 하고 순종해야 할 계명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조건은 상관없이 하나님을 들들 볶기만 하면 하나님이 귀찮아서라도 들어주실 거다. 그렇게 생각하는 것은 이방인의 중언부언 기도입니다. 삼 번, 우리의 영적인 삶이 침체되고 힘을 잃어가는 이유는 기도의 방향성 상실과 출구가 봉쇄된 것에 관계되어 있다. 이 말이 무슨 말일까요? 기도는 통이 아니라는 겁니다. 기도는 병이 아니고 기도는 파이프입니다. 사해 바다와 갈릴리 바다의 차이를 아시죠? 기도의 방향성, 이 기도는 축복이 나를 통해 outflow, 나를 통해 흘러가게 될 때에 그 기도가 힘이 생기는 것입니다. 아, 내, 내 마음이, 내 기도가, 아, 내 기도가 정말 힘이 있으려면 그 기도의 목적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과 연결이 될 때, 그때 그 기도는 힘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이웃을 사랑한다는 말이 자꾸 개념화되는 게 문제입니다. 이웃을 사랑한다는 말은 간단합니다. 그를 가치 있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게 축복입니다. 그를 가치 있게 만드는 것.
말 한마디, 전화 하나, 카톡 문자 하나, 커피 한 잔. 그것으로 그 사람이 어, 나는 가치 없, 저 사람이 나를 가치 있게 여기는구나. 그렇게 생각한다면 사랑하는 겁니다. 실제적인 도움을 주는 것입니다. 마음으로 안 됐다. 그거 가지고는 그에게 아무런 변화가 되지 않습니다. 이 상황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뭘까? 두 손으로 무거운 짐 들고 있는 저 아주머니를 위해서 내가 지금 축복이 될 일은 뭘까? 두 손으로 무거운 짐 들고 있는 저 아줌마를 내가 사랑하는 방법은 뭘까? 엘리베이터 단추 눌러주는 겁니다. 몇 층 가시냐고 물어보는 것입니다. 이건 아주 작은 일 같지만 이런 작은 일들의 연속이 우리의 삶의 연속이어야 합니다. 조그만 엘리베이터 공간 안에서도 우리는 축복이 되어야 합니다. 내가 유리문을 탁 열고 들어갈 때 잠시 뒤를 돌아보고 누군가가 뒤따라온다면 그 사람이 돌아올 때까지 문을 좀 붙잡아주는 그 작은 에너지의 소비. 예, 아무것도 아니지만 그게 그 사람에게는 사랑입니다. 베푸는 사랑. 한국은 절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백화점 들어갈 때 제일 조심해야 할 거는 앞에 가는 사람이 문 열고 확 간 다음에 확 열어제끼고 가면 그게 그만한 속도로 뒤로 오는데 다음 코피 터집니다. 가까이 가지 마세요. 그 작은 거지만 그만 하나 붙들어 준다고 뭐 그렇게 대단히 건강에 문제가 생기겠어요. 그죠? 네. 아주 작은 일이죠. 아주 작은 일. 지금 내 마음에 안 드는 사람, 정말 이 말도 섞기 싫지만 그게 우리 감정에 그건 솔직한 거예요. 그러나 거기에 매이지 말아야 돼요. 그냥 마음에 드는 거와 상관없이 격려에 미소 한번 져주는 거, 등 한번 두드려주는 거, 이런 행위들이 우리가 해야 할 바로 사랑의 동사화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과의 이렇게 교제, 관계가 성숙해가는 가장 중요한 것은 기도의 진정한 축복입니다. 기도의 진정한 축복은 내가 원했던 걸 얻어내는 게 아닙니다. 내가 원한 대로 가족들이 빨리 주 앞에 돌아오고 내가 원한 대로 아, 교회도 부흥하고 뭐 이러면 좋겠지요. 그러나 기도의 진정한 축복은 그것이 아닙니다. 기도의 진정한 축복은 뭐냐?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성숙하는 것입니다.
사랑하지 않는 사람들이 자꾸 만나면 싸웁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연인들이 자꾸 만나 데이트하면 결혼합니다. 이렇게 기도는 사랑을 통해 내가 원하는 것을 얻어내는 방편이 아니고 나와 하나님 사이를 하나로 묶는 관계의 본드가 됩니다. 이런 점에서 우리가 사랑하는 것과 기도하는 것 사이에 전혀 관련성을 갖지 않고 살았다면 그것이 바로 우리 기도가 힘이 없는 이유다. 그것이 우리가 우리 기도 생활이 잘하지 못하고 있는 이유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